자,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습관 관련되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습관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습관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러분들도 배우셨지만 무의식의 작용이거든요. 원래 이 습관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습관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의식적으로, 즉 생각을 합니다. 나도 모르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뭔가를 이렇게 할 때 생소하거나 또는 내가 뭔가 하나를 행동을 하거나 이렇게 갈 때는 처음에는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되고, 그 생각하고 이 노력이라는 걸 하거든요. 요 노력이 실천이에요. 요게 행동이고. 자, 그래서 의지를 갖고 노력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뭐가 만들어지냐면 습관이 만들어지거든요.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습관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노력 안 해도 돼요. 무의식으로 만들어지면. 그래서 습관이 만들어지면 나도 모르게 하고 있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때는 의지 필요 없어요. 노력 안 해도 돼요. 그냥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습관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래서 남자는 습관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여자는 습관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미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요즘 대세가 어디로 또 가고 있습니까? 요즘 예전에는 그런 얘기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습관 만드는 방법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만드는 방법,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지금요. 그래서 요즘 뭔 얘기가 많이 나오냐면 습관을 바꿔야 네가 치료된다. 습관을 바꿔야 뭐, 옛날에 그런 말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오래 들어와서 습관에 관련된 얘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영상이라든가 책이라든가 뭐라든가 이런 걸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 습관에 관련된 이 내용이 굉장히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을 많이 해놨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아니, 습관을 만들어가지고 무의식에다가 이렇게 해서 의지와 노력 필요 없이 자동으로 갈게 만들면 가장 좋잖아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 습관이라는 게, 습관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자, 좋을 수도 있고 또는 나쁠 수도 있거든요. 왜? 습관에 좋은 습관으로 가느냐 나쁜 습관으로 가느냐, 이게 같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져야 되냐, 뭐가 이게 관건이 되게 되냐면, 습관에 관련되는 게 사람들은 대부분 좋은 습관을 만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만약에 그게 나쁘게 작용하면 그러면은 나쁜 걸 가르쳐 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습관을 이렇게 만든다. 만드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이 만들어진 습관이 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내가 심리장애인 사람이 있어요. 내가 심리장애야.
그래서 내가 나름대로 누군가를, 누군가와 인간관계 맺는 방법에 대한 거를 습관을 하나 만들어 놨어. 그럼 어떤 인간관계만 맺을까요? 그 습관을 어떤 인간관계로만 쓸까요? 심리장애인 상태에서의 인간관계를 쓰게 됩니다. 그럼 뭔 얘기예요? 인간관계가 다 심리장애가 되는 원리를 가르쳐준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싹 다 무너지게 만드는 원인이 돼요. 그런데 그 습관 자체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거는 몰라요. 차라리 그 습관이 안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 습관을 만들 때 좋은 습관, 나쁜 습관 이런 개념 얘기가 들어간 자체가 벌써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좋고 나쁜 거는 이 습관에 관련된 이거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이거 자신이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상처를 가지고 있으면 이 습관을 어디다 쓸 것 같아요? 상처, 상처가 작용하면 둘 중에 하나로 갑니다. 하나는 뭡니까? 나를 힘들게 하던가, 또 하나는 이 상처의 크기만큼 나를 힘들게 하던가 상대를 힘들게 합니다. 자, 그럼 이 습관이 뭘로? 내 자신이 상처를 가진 상태에 습관이 있다 그러면은 나를 점점 더 힘들게 확신을 만들어버리고 일로 들어가서 못 나온다니까요. 저 습관이 만들어져 버리면. 그래서 습관이라는 거는 왜 만들어야 되는지를 먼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습관 만들기 전에. 습관 만들기 전에 이 사람에 관련되어 있는 그 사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 또는 이 상처에 관련되는 힐링 체계의 습관부터 먼저 만들어놔야 돼요. 힐링 체계에 관련되는 습관이 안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다른 습관이 만들어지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 망가질 수도 있고 위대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위대해졌어. 내가 지식이라든가 또는 사회적으로라든가 성공을 했어. 그런데 아차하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그 습관이 나쁜 쪽으로 쓰면 그러면 그동안 일어났던 게 한 번에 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사람 자신의 상처나 스트레스에 관련되는 이 힐링 체계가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져 버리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백을 이뤘어. 성공했죠? 그런데 일 하나 때문에 이 백이 다 무너져요. 인생이 한 방에 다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그 습관 때문에. 성공하는 습관 때문에 망하는 것도 그 성공하는 습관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백지한장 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잘 백 번을 잘하다가 한 번 이 습관을 잘못 쓰게 되면은 그 백을 싹 다 날리고, 아니죠. 오히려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생이 다 무너집니다. 과연 그러면 습관 만드는 게 좋은 걸까요?
습관 만드는 건 당연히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습관을, 좋은 습관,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좋은 습관, 기타 등등. 그런데 좋고 나쁜 건 어디서 결정되냐면 바로 이 자기 자신에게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뭐부터 하냐면 내 자신을 먼저 컨트롤할 수 있는 힐링 체계가 없는 상태에서의 습관이 만들어지는 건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힐링 체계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볼 때 부럽잖아요. 아, 나도 저렇게 유명해져야지. 그리고 나도 저렇게 성공해야지, 뭐 해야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아직은, 아직은 내가 스트레스 또는 상처가 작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그만큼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게 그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내일 어떻게 될지, 한 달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들이 어, 저 사람 너무 멋있고 정말 지적이고 굉장히 좋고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사람들 대하는 거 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살아왔어? 왜? 사보, 살아본 사람은 뭐를 봅니까? 그 사람과 함께 살아본 사람은 그 사람의 습관을 이걸 가지고서 이게 그대로 표현되니까, 그대로 표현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 습관으로 살아가거든요. 일상에서는. 근데 보여지는 쪽에서는 의식이 뭘로? 보여지는 쪽에서는 자기 이거를 통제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안 보여지는 거예요. 타인에게는 안 보여지는데 나와 무의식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게 다 보여지거든요. 그거는 오래 같이 옆에 있었던 사람만이 알아요. 늘 편안하게 오래 친구처럼 만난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같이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항상 습관을 만들 때 뭘 가장 중요시 하게 되냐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바로 힐링 시스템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습관 얘기를 할 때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 습관에 관련되는 걸 만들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냐면 힐링 체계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 만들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습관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이 습관이라는 게 지금 내가 당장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는 것으로 만들어야 되느냐. 습관은 틀이거든요. 틀. 일종의 하나의 틀이라고 보면 돼요. 내용물은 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내용물. 틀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틀을 만들 때 가장 좋은 건 내용물을 갖다가 설명을 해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가장 그 사람이 쉬운 거, 즉 여자는 여자로서 남자는 남자로서 가장 쉬운데 그 틀을 만들어 갈 때 그 사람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걸로 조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한번 티비에서 그런 작은 습관을 만드는 방법, 요즘 그게 나옵니다. 작은 습관에 대해서. 그래서 뭐부터 시키느냐, 간단하게 뭐 운동해라, 다이어트해라, 뭐 안 되거든요, 이게 잘. 그러니까 뭐부터 시키는 줄 아세요? 하루에 팔굽혀펴기 하나 하기. 남자한테 딱 그 하나만 하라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 잠자기 전에 하나. 아, 그거는 누워 떡 먹기거든요.
근데 하루하루 하루하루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 더 걸 두 개 하고 있고 뭐 좀, 좀, 조금 조금씩 이제 늘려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스스로가. 그런데 그게 습관이 돼버리고 나니까 다이어트는 저절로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야, 운동은 이 정도는 돼야 돼 하면서 몇 개를 줍니까? 오십 개씩. 매일 오십 개씩 해라. 여러분 같으면 오십 개 처음엔 돼요. 의지가 있으니까. 조금 지나면 까먹거든. 아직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습관을 못 만들게 하는 거예요. 그런 방법들이. 그래서 뭐부터 하냐면 하나만 시키면 돼. 하나만. 즉 결국은 뭡니까? 우-, 작은 거 하나로 이 사람한테 운동하는 습관을 하나 만들어준 거거든요. 운동하는 습관이 하나 생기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백 개를 하든 천 개를 하든 만 개를 하든 아무렇지 않게 그냥 해요. 이게 왜? 습관은, 습관은 거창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아주 사소한 거, 즉 틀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틀. 그런데 대부분 자꾸 이 내용에다가, 내용에다가 자꾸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한다. 그러면 내 몸무게 십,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가 되기 위해서는 운동량은 이 정도는 돼야 돼 라고 해서 합니다. 습관 안 만들어져요. 왜? 이 내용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 그럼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의 다이어트에 이 내용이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래? 그러면 이놈한테 뭘 만들어주면 돼요? 운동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은, 운동 습관을 만들, 마-, 습관이 돼 있으니까 노력, 의지 갖지 않고 노력 갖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일로 자기 스스로가 그냥 가요. 요거 하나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이런 원리가 다 기본적으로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인간의 마음이, 즉 의식에 있던 이 내용들이 무의식으로 넘어가 있고 인간의 마음의 작용의 원리를 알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 자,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가는데 대부분들은 어디에 포커스가 맞춰있냐면 첫 번째, 힐링 체계에 관련된 얘기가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들 습관 얘기하는 거 보면 힐링 체계 얘기가 없다니까. 자, 건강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운동 습관을 해서 좋아, 힐링 체계 필요 없고 일단 요 틀을 만들어서 요렇게 딱 십 킬로그램 다는, 와, 이 사람 이제 살을 자기 스스로가 이제 컨트롤합니다. 살을 컨트롤합니다. 그런데 힐링 체계가 없다 보니까 얘가 이제 좀 건강해졌잖아요. 좀 건강해지고 나니까 술 퍼먹고 놀고 뭐하고 이상한 도로 다니고 막 여기다 내 건강한 걸 갖다 쓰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전에는 건강하지 못해서 안 돌아다녔거든. 근데 이제는 막 돌아다니게 생긴 거야. 이 건강이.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힐링 체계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습관이 좋은 습관이에요, 나쁜 습관이에요?
운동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이랑 희희낙낙거리면서 만-, 왜 모르니까, 자기 힐링 체계를 아예 모르니까. 그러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는 첫 번째 어디 여러분들이 습관과 연결되어 있는 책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이 내용이 있는가? 힐링 체계에 대한 내용 아예 없습니다. 두 번째는 요즘은 이제 그나마 요 작은 거부터 이렇게 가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빠진 상태에서 나오기 때문에 심각한 거예요. 효과, 이 내용에 관련된 효과는 바로 나옵니다. 좀 지나면 이걸로 인해서 이 사람이 무너져가기 시작하는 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원했던 건 뭐였어요? 원했던 거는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 였잖아요. 이거는 성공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인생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 과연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에서 인생을 날렸다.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안 하니만 못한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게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습관에 관련된 거 아주 작은 걸 틀로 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내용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포커스에다 맞추면은 절대 안 됩니다. 내용에 포커스가 맞추면 습관 안 만들어져요. 이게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틀이 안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내용물 이미 나와버렸는데 틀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서 이 내용에 중점이 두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 두 번째는 힐링 체계 없는 데서 이 작은 습관 가는 거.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본질을 바라볼 때는 그럴듯해요. 예, 내용 들어보면 정말 대단해요. 와, 저렇게 되는구나. 그런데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이 원리를 알게 되면은 어 근데 힐링, 힐링 체계는 하나도 없어. 그러면 그 사람 인생을 무너뜨리는 결과가 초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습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만들어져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차라리 안 만들어져서 그럭저럭 살아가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칫 잘못하면. 그래서 좋은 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마음을 다룰 때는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게 결과치를 가지고 다루면 안 됩니다. 그것이 그 사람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그러려면 그 사람에 관련되는 이 무의식에 만들어진, 무의식이 그래서 무서운 거거든요. 한번 만들어지면, 한번 만들어지면 안 없어져요. 그러면 새로운 걸 만들면 이 무의식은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의식에 들어가서 언제든 내가 꺼냈을 수가 있어요. 자기 필요일 때 꺼냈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진 건 사라지진 않습니다. 다만 내가 꺼내서 활용을 해서 쓸 수는 있어요. 그럴 때 내 힐링 체계가 아예 없으면 굉장히 위험해지겠죠. 자, 그러면 옛날에 나는 뭐 문제가 있어. 그럴 때마다 주먹을 이렇게 팍 쓰는, 싸우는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예전에. 자, 그런데 내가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 이제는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이제 그 습관을 하나 만들었어. 그럼 옛날에 싸우던 습관은 어디가 있어요? 의식에 가 있어요. 내 필요할 때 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힐링 체계가 없는 상태다 그러면 내가 이걸 꺼내다가 어디다 갖다 씁니까? 옛날 그대로 돌아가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 도둑이라든가 또는 범죄라든가 이런 데 있어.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의도하게, 그래서 가면은 그 습관들이 나오면 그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건 자기를 지키는 길이거든요. 나를 지키는 용도로 쓰느냐, 나를 무너뜨리는 용도로 쓰느냐, 어디에 달려있냐? 바로 내 힐링 시스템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힐링 시스템을 간과한 상태에서, 이걸 간과한 상태에서 만들어 가려고 애를 많이 쓰는 겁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방식들을 한번 보세요. 제가 왜 오늘 논제로서 이거를 시작을 했냐면, 요즘 대세가 어디로 가냐면 작은 습관. 틀린 게 아니에요. 정말 현명한 거예요. 어, 대단해. 저 정도 알 정도. 왜? 습관이 틀이라는 걸 이제 아는 거예요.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으면 뭘 담아도 다 가능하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요. 저러면 인생 다 날아가는데 제 눈에는 그게 보인다는 게 문제예요. 아, 이거는 내가 그래서 오늘 논제 시간에 한 번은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습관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더라도 이 내용을 따지기 때문에 안 만들어지는 건데, 요즘은 이 틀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는 게 많이 나옵니다. 문제는 힐링 체계에 대한 얘기가 지금 아예 없다는 얘기예요. 왜? 힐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걸 여러분, 최소한 여러분들은 그 정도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